안녕하세요 여러분, 부자오빠입니다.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 댓글로 추석 명절 잘 보내라고 이제 좋은 말씀들을 많이 해주셨는데 제가 일일이 댓글 달아드리지 못하는 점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고요. 대신 영상으로 대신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추석 명절 잘 보내시고요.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국내 증시는 개장도 안 하니까 주식 걱정은 목요일부터 하는 게 어떨까요? 저도 잠시 잊고 좀 즐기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이것저것 뉴스를 찾아보다가 정말 이 기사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ASML이라고 네덜란드의 반도체 공급사가 있거든요. 주로 노광기를 생산하는 업체인데 노광기 중에서도 7나노 이하에 특화된 현존하는 최고 기술력을 가진 EUV 노광기라고 있습니다. 얘는 파장이 짧아서 회로 패턴을 얇게 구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반도체의 핵심 공장이라 할 수 있는 포토 공정에서 절대로 없어서는 안 될 존재입니다. 심지어 EUV 노광기를 만들 수 있는 기업은 전 세계를 통틀어서 ASML 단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사실상 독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런지 올해 들어서만 주가가 77%나 폭등을 했고 심지어 글로벌 브랜드 가치도 1위를 차지했습니다. 심지어 2위가 애플입니다. 애플보다도 브랜드 가치가 높은 것으로 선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TSMC가 6위, 마이크로소프트가 10위, 아마존이 11위, 삼성전자가 13위입니다. 참고로 2020년에는 ASML이 8위, 애플이 1위였죠. 그리고 삼성전자가 3위였는데 올해는 10계단이나 떨어진 13위에 머물렀습니다. 이 ASML이 정말 무서운 이유는 사실상 경쟁자가 없다는 겁니다. 지금 EUV 노광기를 100% 독점으로 공급하고 있기 때문에 앞길이 창창하다고 할 수 있고요. 잠재적인 경쟁자도 사실상 없습니다. EUV 노광기 한 대 가격이 약 1,500억에서 2,000억 정도로 알려져 있는데 지금 수요가 폭증하면서 3,000억까지 가격이 올랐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이 장비 한 대 수출하는 데만 컨테이너가 40개 필요하고요. 트럭은 20대, 그리고 보잉 747 비행기도 3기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워낙에 덩치도 크고 고가의 장비다 보니까 1년에 만들 수 있는 장비 대수도 약 40대로 한정이 되어 있고요. 내년에는 그나마 조금 늘려서 50대 수준으로 맞춘다고 합니다. 지금 파운드리 업체 중에서 5나노 진입에 성공한 기업이 TSMC와 삼성전자 딱 두 개밖에 없는데 현재 기술력으로는 EUV 노광기 없이는 5나노 회로를 그릴 수가 없기 때문에 삼성전자와 TSMC가 거의 첩보전을 방불케 할 정도로 이 ASML로부터 노광기를 공급받기 위해서 엄청나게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아직까지는 TSMC가 훨씬 더 이제 장비를 많이 보유하고 있고 예약 대수도 더 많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인가요? 이재용 부회장이 이 ASML 본사에 직접 방문해서 제발 우리한테 EUV 노광기 좀 공급해달라, 이렇게 직접 어필까지 하고 왔습니다. 지난해 매출이 약 19조, 순이익은 5조를 기록했는데 삼성전자에 비하면 거의 구멍가게 수준이죠. 삼성전자는 연매출이 거의 237조에 영업이익은 36조가 나옵니다. 근데 주가라는 게 단순히 매출만 많다고 해서 많이 오르는 게 절대 아니죠. 단순히 매출의 많고 적음보다 현재보다 미래에 얼마나 더 많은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가, 즉 성장률이 중요합니다. 심지어 지금 적자를 보고 있어도 정말 아이템이 기가 막혀서 미래에 대박이 날 것 같다, 그럼 주가는 폭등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인텔처럼 매출이 아무리 많아도 미세공정 진입에 실패하면서 미래가 불투명해질 때 주가는 굉장히 많이 폭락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인텔 주가 완전히 곤두박질 쳤습니다. 돈을 못 벌어서가 아니라 현재보다 미래에 돈을 못 벌 것 같기 때문에, 즉 미래 성장 동력에 한계를 보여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ASML 같은 경우는 지금 당장 매출이나 영업이익이 그렇게 많진 않지만 미래가 너무나도 기대되기 때문에 최근 주가가 떡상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투자해도 전혀 늦지 않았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현재 ASML은 나스닥에 상장이 되어 있고요. 티커명은 그대로 ASML입니다. 검색하기 너무 쉽죠. 근데 얘가 다 좋은데 주당 가격이 860달러로 굉장히 비쌉니다. 860달러면 하나로 100만원이거든요. 한 주에 100만원이면 사실 사기가 너무 힘들죠. 아무래도 접근하기가 그렇게 쉬운 주식은 아니라서 이게 조금 단점으로 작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얘기가 나온 김에 제가 수익률 비교도 한번 해봤는데요. 메모리 반도체 세계 3위 기업인 마이크론, 그리고 GPU 세계 1위 기업인 엔비디아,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를 그대로 추종하게 설계한 SOXX라는 ETF. 비교 대상은 이렇게 3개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최근 1년 수익률을 놓고 봤을 때 ASML의 수익률이 135%로 가장 높았습니다. 그 다음에 엔비디아가 76%, SOXX가 57%, 마이크론이 46%입니다. 여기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아마 TSMC와 삼성전자도 40%에서 50% 사이 정도 나올 겁니다. 마이크론과 비슷한 것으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자, 이렇게 세계에서 난다 긴다는 반도체 기업들과 비교를 해봐도 최근 1년간의 ASML의 수익률은 거의 뭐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정말 아이러니하죠. 지금 유례없는 반도체 호황기를 맞고 있는 TSMC나 삼성전자는 오히려 주가가 지지부진한데 이 기업들에게 장비를 공급해주는 ASML은 훨훨 날고 있습니다. 하긴 ASML의 별명이 슈퍼 을이죠. 원래는 을의 위치에 있어야 정상인데 희한하게 갑질 아닌 갑질을 하는 위치에 있습니다. 왜냐면 EUV 노광기를 독점으로 생산하니까 이거 공급 안 해주면 진짜 큰일 나는 거거든요. 역시 사람이든 기업이든 똑같은 것 같습니다. 내가 갑질 안 당하려면 남이 착하기를 바라는 게 아니라 내가 능력이 있고 돈이 있고 힘이 있어야 됩니다. ASML을 잡지 못하면 사실상 파운드리 경쟁에서 완전히 도태가 되기 때문에 특히나 삼성전자나 TSMC 같은 경우는 ASML에게 굽신굽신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칫 밉보였다가는 뭐 이런저런 핑계로 수주 계약에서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성장 동력에 굉장히 치명타를 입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도체에 관심이 많으면서도 안정적이고 비교적 독점하는 기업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ASML도 한번 투자를 생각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누가 봐도 미래가 아주 밝은 기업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ASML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 투자에 참고하셨으면 하고요. 한 번쯤은 눈여겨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명절 잘 보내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